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십사 년 유월 팔 일입니다. 전국 구 대 도시 개인택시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구 대 도시 개인택시 등락폭이 좀 있나요?
예, 예. 예, 예. 서울을 비롯해서 몇 도시가 오르고 내리고 지금 심각하거든요.
네네.
예, 서울부터 말씀드릴게요. 서울은 일억 천이백만 원, 전주보다 사백만 원이 내렸죠. 부산 같은 경우에는 구천칠백만 원, 전주보다 이백만 원이 올랐고요. 대구는 오천만 원, 인천은 일억 이천육백오십, 전주보다 오십만 원이 내렸습니다. 광주는 일억 사천만 원, 대전은 일억 천오백만 원, 전주보다 사백만 원이 올랐죠. 울산은 구천칠백만 원, 세종시는 이억 삼천만 원, 제주도는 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니 대표님, 서울이 저렇게 많이 떨어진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 그동안 오름세가 지속됐잖아요.
네.
오름세가 지속되다 보니까 아, 팔려고 하셨던 분들이 기다렸던 거예요.
네. 네.
더 오르겠지 하는 기대 심리 때문에 매물이 나오질 않았는데 요즘은 매물이 너무나 많이 넘쳐 흘러가지고 제가 인천에서, 어, 개인택시 매매를 하는데 저희한테까지 의뢰가 들어와서 팔아달라는 분이 일주일이면 거의 한 이삼십 명 정도 전화가 와요.
음. 네네.
그런데 서울에서도 소화가 안 되는데 인천에서 그 매물을 잡아가지고 소화를 시킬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저희도, 어, 직거래는 해드릴, 해드릴 수 있는데 매입은 못합니다.
음.
그런 식으로 지금 저 통화해서 상담을 해드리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에요.
네네. 그러면 앞으로 서울 개인택시는 어느 정도 선에서 가격이 안정될 거라고 보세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더 빠져가지고 일억 천까지 내려올 거예요. 일억 천 밑에서 거래, 일억에서, 아, 일억 천 사이에서 정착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네네. 부산은 또 한 구천만 원대에서 쭉 올라오더니만 지금 구천칠백까지 올랐습니다. 이건 왜 그렇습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급작스럽게 인상이 아니잖아요.
네네.
올라가는 게 아니고 서울이나 인천, 수도권, 큰 수도권에서 오르니까 그 자연현상이에요.
음, 네.
또 도미노 현상으로 해서 올라가는 건데 부산도 아, 더 이상 큰 오름세는 없고, 아, 구천칠백 선에서 당분간, 어, 매매가 지속될 거예요.
음, 네.
예, 예.
인천은 또 오십만 원에 살짝 내렸습니다.
예, 예.
이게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인가요? 아니면 하락을 위한 전조 증상인가요?
안정세로, 인천은 안정세로 접어들어서 소폭 하락해서 이제 그 금액대에 묶일 거예요.
음, 네네.
지금 이천육백오십 선에 거래되고 있는데 소폭 하락해가지고 이제 묶일 거예요.
네.
인천 같은 경우는 안정기예요. 그래서 큰 폭으로 오르지도 않고 큰 폭으로 내리지도 않고 오십에서 백 사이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 대전도 한 사백만 원이 올랐습니다.
예, 예.
이건 또 왜 그렇습니까?
대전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에, 가격을 조합에서 금액을 해가지고 일억 천백만 원 정도에 거래됐는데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못 사고 지체가 된 거예요.
네. 네네.
지체가 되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네.
대전 같은 경우에도.
네. 네네.
그래서 사백만 원 정도가 올라가서 일억 천오백에 지금 형성돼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네. 주로 광역시 위주로 개인택시 시세가 오르는 것 같아요. 이건 아무래도 사람이 많은 곳에 수입이 되니까 그렇게 가격이 오르는 거겠죠?
그 요건도 있지만, 아, 서울, 인천이 급, 급작스럽게 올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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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르다 보니까 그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지방 소도시도. 수원 같은 데도 지금 일억 칠천, 일억 칠천까지 올라갔잖아요.
네네.
이천만 원 정도가 상승됐다고.
네네.
이건 서울이나 인천의 영향을 받았다고 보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수도권도 일부 오른 지역이 많죠?
오른 지역도 많고 지금 뭐 부천 같은 예를 들어도 부천도 지금 일억 천선에 일억, 일억에 매매다가 천만 원 정도가 올랐는데 부천도 지금 매물이 없어서 에, 지금 매매가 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데, 어, 저희는 각 이렇게 업자들끼리도 정보를 주고 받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
전국 도시에 보면 대부분 아, 살려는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는 안정세가 들어섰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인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나오는 거는 교육생들이 주당, 아, 인천만 예상했을 때는 주당 이십 명에서 스물다섯 명 정도가 나오거든요.
음,
근데 이분들도 나와가지고 다 사는 게 아니고 기간을 두고 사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안정권에 들어섰다고 보는 거예요.
음.
예, 예.
네네. 그러면 대표님 다음 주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다음 주도 서울은 더 소폭 하락을 예정인 것 같고요.
네네.
부산이나 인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름세에서 멈출 거예요. 멈추고 약간 소폭은 하락세로 돌았을 거예요.
네. 음,
큰 폭은 아니더라도 오십에서 백 정도는 하락세로 다시 돌았을 것 같아요. 대전 같은 경우는 지금 일억 천오백만 원인데 그동안 살려고 지체했던 분들이 많은, 많은 관계로 대전 같은 경우는 일억 천오백에서 약간 더 상승할 거예요.
음.
예, 예.
네. 계절적으로 보면 여름이니까 개인택시 시세가 상승하는 계절이잖아요.
예, 예.
그런데도 그 크게 오를 그런 건 없네요.
그렇죠. 시장에 한계성이 있잖아요.
네.
개인 택시 하시려는 분들은 어느 정도 자격을 갖춰야 하기 때문에 그 한계성이 온 거죠.
음,
쉽게 말해서 어, 개인 택시 살려는 사람이 천 명이다 하면 천 명이 다 달라드는 게 아니고 그걸 교육이라는 걸 거쳐서 인원을 조절을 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에, 당분간 큰 틀의 오름세는 없고 에, 서울만 계속 하락세로 돌아설 것 같고 인천이나 부산 같은 경우에는 아, 관망세에서 안정세로 이제 접어들었다는 얘기죠.
음.
예, 예.
네네. 그러면 대표님, 이번 주 거래량하고 저번 주 거래량 좀 비교 좀 해주십시오.
예, 저번 주에는 한 열두 대 정도가 거래가 됐고요.
네, 네, 네.
이번 주에는 거의 열다섯 대 정도가 거래됐어요.
아, 네.
좀 소폭으로 늘었죠.
네.
지금 팔려고 하는 분들하고 살려고 하는 분들하고 거의 오십 대 오십 정도로 간다 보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인천은 안정권에 들어섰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예, 예.
이렇게 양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뭔가요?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네.
그동안 좀 더 관망했던 분들도 이제 매물로 내놓기 시작하는 거죠.
네네네.
더 오르겠지. 서울이 가파르게 오르듯이 인천도 좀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음, 네네.
더 오르겠지 해서 기다렸는데 안 오르니까 이제 내놓는 거예요.
네네.
그동안, 어, 개인 택시를 정리해서 다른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나이가 드셔갖고 정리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음, 네.
기다려봐도 더 이상 안 오를 것 같으니까 이분들도 이제 아, 이제 매물을 내놔야 되겠다 해서 매물이 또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소폭 하락하는 거죠.
음,
예, 예.
네네. 대표님 보시기에 개인 택시 시세 상승에서 어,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회적 불안 요소죠.
네.
사회적 불안 요소고, 사회가 안정되고 경기가 활발하면은 구태여 개인 택시에 그렇게 집착을 안 하는데, 지금 개인 택시에 많이 몰리는 거는 사회적 불안성과 내 투자금에 대한 손실 우려 때문에 그러는 거죠.
음, 네. 네네. 네.
예, 예.
여기서 이번 주 거래의 특징이나 거래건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사십오 년생 어르신인데 이분은 저희한테 완전 개인 택시를 파셨는데 이분이 큰 실수를 하셨어요.
네. 어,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면허권이 취소가 돼버렸어요.
음, 네네.
이분은 저희한테 와서 개인 택시를 파시고 이 면허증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저희가 눈에 얘기했는데 이거를 나이 드셔가지고 캐치를 못하고 자제분도 그렇게 같이 오셨거든요.
네네. 네네.
자제분도 아버지한테 아버지 면허증 반납하지 마세요 했는데 이분이 관할 구청에 갔다 면허를, 면허증을 반납을 해버린 거예요.
네네.
이제 저희가 어제 구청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양도양수 반려됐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 무슨 이유예요?
음,
그랬더만 관할 주무관이 그러더라고요. 이분은 동사무소에 가서 면허증을 반납을 해버렸다.
어우,
면허증을 반납하면은 어, 일단 운전면허증이 없어져 버리잖아요.
네.
운전면허증이 없어지면 택시 자격증도 죽어버리는 거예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택시 면허권도 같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네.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하신 거지.
예,
동사무소에서도 전문적으로 이런 개인 택시 돌아가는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팔십, 팔십 살 먹은 어르신이 와서 이제 운전 그만하겠습니다 해도 면허증 받나 보니까 시에서 교통비를 몇 푼 주잖아요.
네.
이 어르신이 그걸 받기 위해서 이걸 반납을 한 거야. 그리고 육십오 세부터는 자격유지 검사가 있어요.
음, 네네.
육십오 세는 삼, 삼 년마다 한 번씩 받는데 칠십 세가 넘으면 일 년 만에 한 번씩 받으니까 자격유지 검사도 돌아오고 하니까는 면허증 반납하면은 그게 없어지거든요.
음, 네.
없어지니까 갖다 반납을 해버린 거예요.
네.
반납을 해버리면 면허증이 취소가 돼버리면은 개인 택시 사업 면허권도 같이 취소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면 그 개인 택시 샀던 분은 어떻게 돼요?
저희가 일단 팔았잖아요.
네네.
팔았기 때문에 저희가 보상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다른 개인 택시 면허를 해서 바로 양도양수를 다시 들어 재접수를 해서 그 기간 안에 떨어뜨려 주기로 주무관원님하고 의논이 끝나서 그렇게 대체를 해드렸는데, 만약에 이런 사태가 났을 때 관인업소가 아니고 일반 타업소에 갔을 때는 말, 말 그대로 나 몰라라 해버리면 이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음,
예, 예.
네네.
또 이런 사례도 있거든요.
네.
개인 택시하고 자가용 기사하고 승강기가 벌어진 거예요. 승강기가.
네.
서로 앞서니 뒤서니 하다 추월 나가다 보니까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이 보복 난폭 운전을 해버린 거예요.
음.
그런데 자가용 하시는 분이 경찰서에다가 블랙박스를 빼가지고 신고를 해버린 거예요.
네.
경찰서에서 판독을 해갖고, 아, 이건 보복 운전이다.
네.
보복 난폭 운전이다 해가지고 개인 택시 면허가 취소돼 버렸어요.
네.
절대 이런 사례도 있으니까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숙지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예, 예.
네. 앞부분에 그 면허증 반납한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구청에 양도 양수 접수증이 접수가 되면 개인 택시가 정상적으로 매매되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판매가 돼서 관할 구청에 접수가 되면은 짧은 구청은 십삼 일, 십오 일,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빠지니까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가 소요되는데, 이거는 관할 주무관이 일일이 다 확인을 해요.
네. 네네. 네.
경찰서로 확인을 해서 사고 유무 확인하고 이분 본적지로 확인하고 다 확인을 하는데 그 과정 기간이 길어지는 거죠. 길어지다 보니까 접수된 시점에서 계산이 되는 게 아니고 끝나는 시점, 인허가가 끝나는 시점에서 조사가 되기 때문에 이게 잘못되면 취소 사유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네.
근데 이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고령이고 일단은 동사무소에서도 잘못이 있잖아요. 네. 동사무소에서도 일방적으로 면허증 반납을 했으면은 그걸 물어봤어야 되죠.
네.
쉽게, 쉽게 말해서 사업용 차량을 가지고 계시냐, 개인 택시를 가지고 있다면은 개인 택시 면허를, 어, 운전면허증을 반납을 해버리면은 택시 자격증이나 운전면허증이나 하면은 택시 면허도 죽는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어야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일단은 동사무소에서도 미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행정소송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행정소송으로 가면은 어느 정도 구제될 확률은 크죠. 예, 예.
네. 그 이번 사례에서 보듯이 개인 택시 양도 양수 과정에서 양도하시는 분이 개인 택시 거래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면허증을 잘 유지해야 되네요.
면허증만 잘 유지하시면 되는 게 아니고 음주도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내가 이제 택시 팔았으니까 내가 택시 양을 다른 자가용으로 운전하다 음주에 걸려도 택시 면허가 인가가 떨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택시 면허가 취소되는 사례가 많아요.
네. 음. 음.
에, 이 점도 숙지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예, 예.
네. 그러면 언제까지 면허증을 유지해야 돼요?
인허가가 완료될 때까지, 인허가가 완료돼서, 어, 파는 매물이, 어, 구청에서 이전될 때까지는 유지하셔야 돼요.
네네.
예, 예.
네네네. 마지막으로 대표님, 어, 카카오가 가맹택시 수수료를 최대 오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낮춘다 그래요. 그 소식 좀 전해 주십시오.
예, 예. 이 점 팔 퍼센트로 낮추는데 지금, 어, 가맹택시 모집은 하되 장착은 안 해주고 있어요. 아직, 어, 앱 개발이 제대로 끝나지 않은 것 같다고요.
네.
앱에서 다시 이 점 팔 퍼센트로 정상적으로 작동하려면은 시간이 한 달 정도 필요한가 보더라고. 어, 그 기간이 지나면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자연스럽게 내려와서 정착될 거예요.
음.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십사 년 유월 팔일입니다. 아, 서울이나 인천, 음, 수도권 지역의 개인택시 시세는 거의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것 같고요. 개인택시를 양수하셔서 개인택시를 하시려는 분들은 좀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 급상승기로 이렇게 올라가던 그런 시대하고는 달리 좀 안정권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호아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